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투어를 왔습니다. 대청호에 왔는데요. 대청호는 제가 처음 와보는데 여기가 아주 낙타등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라바 로그를 미리 보고 왔는데 큰 uphill은 피반령 하나밖에 없는 것 같긴 하고 거의 다 깔딱 uphill이긴 한 것 같던데 강화도의 악몽이 떠오르긴 하지만 투어를 왔으니까 그렇게 힘들게 안 타겠죠? 이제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언제 다시 자전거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오늘 코스는 약 77km에 획득고도가 900 정도 되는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안전하고 재밌게 타고 오겠습니다.
와, 벌써부터 경치 좋다. 이야, 경치가 좋구만. 시작부터 climb이 뜨는데요. 와, 시작하자마자 uphill이네. 와, uphill 선두다. 유자도 내 베스트다. 아, 자빠야! 아!
어우야.
와!
어우, 좋네.
아! 아, 양아치! 아, 힘들어. 내가 선두야. 아, 힘들어. 끝인 줄 알았더니 800m나 남았어. 아이. 출발 2.57km 만에 쉽니다. 아, 풍경이 진짜 예쁘다. 약간 충주호도 생각나면서 소리 엄청 많이 나네. 낙차해가지고 20일 만에 필드 복귀했는데 뭐 버리고 가지 말라니 많이 하더니
2.8km 탔으니까 초반에는 그냥.
아, 나 벌써 힘들어요.
저 처음 오는 사람 아니잖아 저기.
선생님들! 선생님들 갑시다! 아침부터 진짜 덥네. 바람이 선선하긴 한데 습도가 높은 건지 땀이 진짜 미친 듯이 흐르는데 오늘 하필 헤어밴드를 안 챙겨와가지고 헬멧 사이에서도 땀이 줄줄 흘러.
먼저 가셔도 돼요.
<laughs> 아니야, 같이 가요. 와, 빠르다! 와, 이것이 낙타등인가. 이런 건 탄력을 받아서. 와, 근데 여기 길도 좋고 차도 없고 진짜 좋다. 예. 예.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풍경도 좋고 그늘도 많고.
그간 겪어본 낙타등이 강화도랑 분원리밖에 없었는데 대청호가 진짜 최종 보스 낙타등 같은 느낌이었어요. 분원리는 그래도 그나마 짧고 강화도도 낙타등이 심하긴 했는데 uphill 하나 오르면 그래도 쉴 틈은 주고 다음번에 uphill이 나왔거든요. 근데 대청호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쉴만하면 다시 또 uphill 나오고 계속 반복되는 낙타등이었어요. 여기가 낙타등이 누가 댓글로 알려줬는데 몇 개라고 했더라? 26개였나?
달리면 시원한데 멈추면 더워. 멈추면은 땀이 수도꼭지 튼 것처럼 납니다.
배고파서 파워제 먹어야지. 피반령 4.8km 오픈! 피반령 시작! 언제 털어야 되지? 이제 털어야 될 것 같아. 아닌가? 아, 힘들어 벌써. 난 힘들지 않다. 이곳은 평지다. 종찬이 형이 말이 없네. 좀 힘든가?
이게 심박이 너무 몰라.
지금 몇?
지금 160.
나도 160인데?
난 원래 지금 이 정도면 150도 안 나와.
아, 그래요? 나 163이야 지금 벌써. 이 사람을 망롱락하는 전성민 씨.
신혜야 너무 빨라요 지금.
아, 지금 속도 30, 30.
40으로 가면 어떡해.
아, 40, 오케이, 40. 아, 40.
40으로 가면 안 되지.
이가차르. 경치 보소. 땀이 엄청나요. 그래도 여기 고각이 막 있는 uphill 아니에요, 현재까지는. 약간 완만하게 사람을 괴롭히는 uphill이랄까? 오, 바람 미친. 땀 봐.
너무 빨라요.
아, 언제 끝나? 아, 헤매도 안 하니까 땀이 주체가 안 되네. 아, 사람인 줄 알았네. 아, 옆구리 땡겨요. 아, 300m 남았다. 다 왔다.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긴 한가 보다.
이번 주에 어제도 안 쉬었네.
어제 안 쉬었어요. 토할 것 같아 지금. 이 파워에 이럴 게 아닌데. 피반령 정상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안 힘든데 생각보다 힘들어.
안 힘들다고? 존나 힘든데.
아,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 오면은 탈만한 uphill인 것 같아요.
아니, 그치.
경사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맞아. 다 한 5에서 7%? 뭐 이 정도 선이니까.
고각이 없던데?
근데 이게 이렇게 힘든 게 지금.
근데 그러니까 하우곡에 늘려놓은 것 같아요. 그냥 딱 오면서 그 생각했어요. 비석에서는 사진도 찍고.
아, 유튜버 아니에요, 유튜버?
저는 차라리 낙타등보다 긴 uphill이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긴 다운힐이 그럼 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근데 여기 다운힐이 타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길은 너무 좋은데 꼬불꼬불 길이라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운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려가는 길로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뭔가 그게 더 힘들어 보이던데?
근데 오랜만에 투어 와서 그런가 너무 신나.
차도 없고 경치도 좋고 덥지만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장마 끝나면 또 놀러 가야지.
야, 쉽게지. 그러면서 왜 날 봐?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야, 걔 진짜
아무도 사이다.
뭘 안 했는데.
사이다.
그러면 이러자. 세 명씩 손잡아. 그런 다음에 그거 한 명씩만 써가지고 그 조가 당첨되면 그 셋이 복잡하니까.
오, 괜찮은데?
이름 쓰기 지금 저희 얘기가 더 복잡한 것 같아요.
좋다. 아니요, 3명씩.
그냥 잡아서 그 팀에서 그 돌리면 돌리면 되잖아.
그럼 3인 1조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안주는 전성일쿤. 잊지 않겠다.
나?
아, 보이지는 않았어.
찍고 있었구나. 미안해.
약간
동영상이었구나.
이중인격 같아. 귀요미 나영과 함께 가는 중. 아, 그녀는 갈수록 성장 중이에요.
앞사람이 자꾸만 바뀌고 같이 가고 있었다가 혼자가 되고 그러는 곳이 대청호입니다. 살려면 누군가에게 붙어서 가야 했는데 이날은 그럴 힘도 없더라고요. 가을 대청호도 좋다던데 여름 대청호도 너무 좋았어요. 새벽에 시작해야 되다 보니까 여름에는 투어를 잘 안 가게 되잖아요. 근데 여긴 그늘이 많아서 여름에 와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아닌가?
섀도우 형이 혼자 열심히 오고 있어가지고 기다렸다 가려고 잠시 멈췄습니다. 뭐야 뭐야! 와, 대박! 혼자 오셔도 밝아! 호수뷰 예쁘네. 또 uphill. 깔딱 uphill면 몇 개야? 분원리보다 많은 것 같아. 잘 오고 계십니다. 멋있어. 뒤지기 힘드네, 씨. 근데 아직 클라이밍 5개나 남았다는 것.
Uphill 어느 포인트에서 사람들 다 붙여서 가줘서 헤어졌던 분들을 다시 만났어요. 55km 지점쯤에서 밥 먹기로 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면 돼요. 근데 요즘 장마인데 장마인 것 같지 않은 느낌이지 않나요? 장마철에 눈치게임 하느라 자덕들이 평소보다 자전거를 더 많이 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만 해도 그런 것 같아.
잠시 한눈 팔면 앞에도 아무도 없고 뒤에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이 낙타등이다. 아! 다행히 밥 먹으러 와가지고 또 쉬다 갑니다. 오늘따라 힘들어 보인다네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낙타등 와보니까 감정이 상하기 쉬워요. <laughs> 예. 실컷 다 기다려줬는데 자꾸 uphill에서 훅 가서 아, 저 뭐지? <laughs> uphill에서 기다려주면 다운힐에서 쉬운 가면 아, 저 또 뭐지? 15km 남았다 해가지고 아싸 하고 있었는데 빼기 잘못해서 25km 남았어요. 희망이 없다. 다시 희망이 사라졌어. 클라임 시작.
좀 떨어졌나 보다.
아, 예, 제 거 떨어졌어요.
다섯 번째 climb. 아우, 다섯 번째 uphill도 끝. 아, 보자마자 또 uphill이네. Downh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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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제 한 20km 남았어요. 약간 이제 비가 올라나 싶은 날씨여가지고 빨리 타고 끝내고 싶다. 커피 한잔 하고 싶다. 여기 내려오다가 모래에 슬립 났습니다. 모래를 조심하세요, 여러분. 하지만 전 괜찮아요.
서행, 서행.
옷도 안 찢어졌고요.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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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장갑 껴서 살았어.
이렇게 전 4년 만에 첫 낙차를 경험했어요. 근데 다행히 무릎만 좀 까지고 다른 곳은 멀쩡했어요. 여기가 다운힐이 약간 코너였는데 제가 다운힐은 진짜 기어서 가거든요. 근데 모래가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지 뭐예요. 모래를 보자마자 아, 저건 넘어지겠다 싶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짧은 순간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모래에선 브레이크 밟으면 더 슬립 나서 위험한 건 알고 있는데 여기서 브레이크 안 밟으면 더 고속으로 무조건 낙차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브레이크부터 잡고 봤어요. 그래서 다행히 저속에서 넘어졌고 오른쪽 어깨로 몸빵을 해서 크게 안 다쳤던 것 같아요. 다음날 아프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음날도 좀 뻐근한 정도였고 그 후로도 괜찮아서 아주 열심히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1.4에 남은 경사도 7%. 근데 진짜 장갑 없었으면 손 아작날 뻔했다. 자전거 타면서 한 번도 자만했던 적도 없지만 더 조심해서 타야겠어요. 380m 남았는데 오르막 진짜 많다. <laughs> 미치겠네. 물통도 떨어져서 물통도 없어. 나의 순환시대요. 이게 오늘의 마지막 climb입니다. 전 못 드는 마지막 climb. 근데 과연 진짜 마지막 climb일지는 몰라. 수민 형님. 라이딩이 어느덧 끝나간다. 오늘도 다사다난했던 라이딩. 요즘 라이딩 중에 순탄했던 적이 잘 없던 것 같다. 근데 낙타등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대청호 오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일단 길에 차도 진짜 없고 길도 한 95%는 진짜 좋고 아까 거기 모래 많았던 구간 빼고면은 길이 전반적으로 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 회고 1000이 넘었네. 이런 지적. 900인 줄 알았는데. 투어 오면 좋은 게 여기서 라이더분들을 거의 마주칠 일이 없는데 라이더분들을 간혹가다 마주치면 막 인사해 주시고 이러는 게 되게 정 있는 것 같고 좋아요. 유성이 형 독주한다.
힐링인 듯 아닌 듯한 라이딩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끝났다. 끝났어. 이제 라이딩 다 끝나고 정리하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와, 진짜 땀 봐요. 나 진짜 요즘 라이딩 했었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많이 흘린 것 같아. 다행히 차에 샤워 티슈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좀 닦고 가려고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